코스피가 엿새째 사상 최대 규모로 떨어지자 개인 투자자들은 망연자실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김수영 기자입니다.
증권시장 마감을 1시간 앞둔 오후 2시, 서울 여의도의 한 증권사 객장 안에는 어두운 표정으로 한숨을 쉬며 증시 현황 모니터를 보는 사람들로 빈자리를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객장에 모인 30여 명은 대부분 머리가 희끗희끗한 장년층과 노년층, 그리고 주부입니다. 노후자금이나 목돈을 마련해보겠다며 주식 투자에 뛰어든 개미 투자자들의 얼굴에는 깊은 그늘이 드리워 있습니다. 신촌의 한 증권사 객장에서 만난 60살 강모 씨도 주식 폭락에 따른 허탈한 심경을 털어놨습니다. 증시 전망에 대해서는 아직까지 비관론이 팽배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근무 시간 틈틈이 주식을 확인하는 직장인들이나 객장으로 나와 주식 상황을 모니터하는 노년층의 가슴앓이는 당분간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CBS 뉴스 김수영입니다.
박재완 기획재정부 장관은 미국발 금융시장 위기와 관련해 세계 경제 재침체기 가능성은 적고 국내 실물경제에 미치는 영향도 제한적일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최철 기자입니다.